네. 구청장 박춘희입니다. 올 한 해도 숨가쁘게 달려오신 기업인 여러분, 어, 오늘 여러분들이 화합을 다지고 또한 내년 이천십일 년을 기약하는 그러한 송파구 기업인의 송년의 밤에 저도 함께 참여하게 돼서 정말 기쁩니다. 우리나라가 올해 경제성장이 육 퍼센트대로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는 가장 성장률이 높다고 합니다마는, 어, 여러 가지 어려운 지자체의 재정 여건을 감안하고 그리고 우리 구의 내년도 재정 전망도 결코 밝지만은 않은 이러한 현실을 감안해 볼 때 우리 지역 주민들이 느끼는 체감 경기는 그렇게 높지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지난 칠월 일일 구청장으로 취임하면서 제일 먼저 강조한 것이 지역경제 활성화와 일자리 창출입니다. 이러한 지역경제 활성화와 일자리 창출은 내년도에도 역시 우리 구정의 최우선 과제입니다. 기업이 살아야 경제가 살아나고 지역경제가 활성화되고 일자리도 많이 창출이 됩니다. 저희 구에서는 가능하면은 우리 송파구에 있는 기업인들이 날개를 달고 기업하기 좋은 그러한 도시로 만들어 나가도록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것이 쉽지는 않겠습니다만은 우리 구청과 그리고 기업인 그리고 모든 국민들이 힘을 합쳐서 노력을 한다면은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송파 상공회에서는 그동안 기업인들의 정보 교류라든지 최고 경영자 과정을 운영한다든지 그리고 또한 세무사, 세무 무료법률 상담 등등 여러 가지 다양한 사업을 하면서 기업인들을 지원하고 또한 오늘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서 성금도 전달을 했다고 들었습니다. 항상 어렵고 힘든 이웃을 위해서 좋은 일을 많이 하고 계시고 또 일사일 경로당 결연이라든지 장학사업 등등 여러 가지 일을 하고 계시는 상공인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또한 앞에서 항상 선장으로서 우리 송파 상공회를 이끌어 오시는 우리 홍재성 회장님과 기업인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까지 여러분들께서 우리 구정에 많은 관심을 가져오시고 협력을 해주셨습니다. 지금까지 그래오셨듯이 앞으로도 더욱더 우리 송파구정에 더욱더 관심과 애정을 가지고 좋은 의견 내주시고 적극적으로 힘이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올해도 이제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이 기간 그동안 세웠던 계획들 잘 마무리하시고 내년 이천십일 년 신묘년은 토끼와 같은 지혜롭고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지는 행복한 그런 한 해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